AI가 틀린 말을 할 때도 이상하게 설득력 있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. 그럴듯함은 똑똑함의 증거가 아니라 작동 방식의 부산물일 수 있어요. 사람들은 AI를 검색창처럼 생각하기 쉽습니다. 질문하면 정답을 찾아오는 도구라고 기대하죠. 하지만 많은 AI는 찾기보다 만들기에 가깝습니다. 그래서 답이 아니라 문장을 생성하는 쪽으로 움직입니다. 이 차이가 오해를 키웁니다. 핵심은 알고리즘이 문장을 확률적으로 이어붙인다는 점입니다. AI는 방대한 데이터에서 단어들이 함께 등장한 패턴을 배웁니다. 그리고 지금 문맥에서 다음에 올 말이 무엇일지 가장 자연스러운 후보를 고릅니다. 한 번에 한 단어씩 이어가며 전체 답변의 형태를 완성하죠. 이 과정은 사실인지보다 자연스러운지에 더 가까운 기준으로 굴러갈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포인트는 자연스러움이 신뢰감으로 번역된다는 점입니다. 문장이 매끄러우면 우리는 말하는 사람이 알고 있다고 느낍니다. AI의 인터페이스가 대화창 형태인 것도 그 느낌을 강화합니다. 질문과 답이 오가면 우리는 상대가 이해하고 있다고 착각하기 쉬워요. 또 하나는 자동화의 속도입니다. AI는 망설임 없이 즉시 답을 내놓습니다. 사람은 모르면 모르겠다라고 멈추지만 생성형 AI는 빈칸을 그대로 두지 않으려는 성질이 있습니다. 물론 시스템에 따라 모른다고 말하도록 설계되기도 합니다. 다만 그 안전장치가 항상 완벽하다고 단정하긴 어렵습니다. 그럴듯한 답이 반복되는 이유도 있습니다. 사용자가 길고 친절한 답을 선호하면 모델은 그 스타일을 더 자주 선택합니다. 즉 사용자 경험이 정확성보다 읽기 좋은 설명을 보상하는 구조가 될 수 있습니다. 이건 AI가 나쁘다기보다 우리가 원하는 것과 평가하는 방식이 섞이면서 생기는 현상에 가깝습니다. 예를 들어 어떤 제품의 사용법을 물어봤다고 해보죠. AI는 비슷한 설명서 문장 패턴을 잘 흉내내서 단계별 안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버튼 이름, 메뉴 구조, 주의사항 같은 문장도 그럴듯하게 배치합니다. 그런데 그 제품의 특정 모델에만 있는 예외 규칙은 데이터에 충분히 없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문장은 매끈한데 실제로는 작동하지 않는 안내가 나올 가능성이 생깁니다. 오해가 더 커지는 순간은 디테일이 섞일 때입니다. 모델 번호, 옵션 명칭, 설정 경로처럼 구체적인 단어가 들어가면 신뢰도가 올라가 보입니다. 하지만 그 디테일이 검증된 근거에서 온 것인지 그럴듯한 조합인지 사용자는 구분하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작은 오류가 큰 실수로 이어질 수 있어요. 다른 방식과 비교하면 차이가 선명해집니다. 검색 기반 시스템은 보통 문서를 먼저 찾고 그 안에서 답을 뽑아내려 합니다. 출처를 붙이거나 링크를 제공하기도 쉽습니다. 대신 문서가 없으면 답도 비어있을 수 있고 문장이 덜 매끄러울 수 있습니다. 반면 생성형은 문장 품질이 좋지만 근거가 분리되면 흔들릴 여지가 생깁니다. 그래서 실생활에서는 역할을 나누는 게 유용할 때가 많습니다. 아이디어 초안, 요약, 문장 정리는 생성형 AI가 강합니다. 반대로 규정, 매뉴얼, 수치처럼 틀리면 곤란한 내용은 데이터 출처를 확인하는 흐름이 더 안전합니다. 같은 AI라도 설정과 연결 방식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할 만합니다. AI가 그럴듯한 이유는 문장 패턴을 잘 맞추기 때문이고 틀릴 수 있는 이유는 그 과정이 사실 검증과 분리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쓰는 인터페이스가 대화처럼 보일수록 답의 신뢰도를 과대평가하기 쉬워져요. 결국 남는 질문은 내가 지금 필요한 게 매끈한 생성인지 근거 있는 확인인지부터 구분하고 있느냐는 점일지도 모릅니다.